브이아이피 복장 일 점 삼 점 일 버전에서 막힌 버전 일 점 삼 점 이의 새로운 버전으로 탄생했습니다. 이번에는 아무 복장이나 저장 가능한 거 확인했고요. 건님이 원하는 복장으로 하시고, 복장 저장하실 분들은 샤워실 들어가셔서 들어가주 입장
자, 자, 석탄, 석탄이에요, 석탄.
입장하시면 거기서 샤워를, 샤워를 하시고 물을 뿌리면 복장이 벗어지죠. 복장이 벗어진, 벗어졌다는 말과 함께 벗어졌다는 말과 함께 그분을 해고하시면 그분의 복장은 브이아이피 복장이 되어 있고요.
네, 샤워하고 있습니다.
그 복장을 바로 그냥 자기 집에 초대하셔서 자기 집에서 저장이 가능하니 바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저번과 모자, 상의, 하의 바꾸실 필요 없고요. 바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언제 막힐지는 저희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저장된 거 확인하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복장 바꿔주시죠. 다른 복장 바꾸는데도 되죠. 이것도 한 거고요. 이렇게. 그럼 다른 시점에서 뵙겠습니다. 뿅.